그것만 알았으니까 이 C의 질량을 1kg이라고 놓고 그럼 B의 질량을 2kg이라고 놓고 이 문제에서 A와 B의 질량이 같은 것도 찾아냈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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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럼 얘도 얼마가 되는 거야?
2kg.
이렇게 되는 거야.
그렇죠.
그럼 이제 제일 처음에는 얘가 이제 아래로 내려가야 될 거 아니야.
네.
이해돼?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C가 여기 닿게 되고 그래서 이제 얘하고 A하고 B가 등속이니까 질량이 같다는 걸 찾아낸 건데 어쨌든 이제 얘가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데 얘는 1kg짜리고 중력 가속도를 10m/s 제곱으로 하면 무게 자체가 얼마가 나오는 거야?
네.
10N이 나오는 거야.
네.
이해돼 무슨 말인지?
네.
자, 그 다음에는 지금 그래프 상태에서 1초까지는 가속도가 있었잖아.
네.
2m/s 제곱이라고 가속도를 알려줬거든, 아예. 그러니까 얘 가속도가 얼마냐면은 지금 2m/s 제곱인 거야. 그럼 가속도하고 질량을 곱하면은 알짜힘이 나오는 거야.
알짜힘.
그러면 여기 C에 작용하는 알짜힘은 얼마냐면 2N인 거야. 그럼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 거니까 이 알짜힘이 아래로 작용한다는 것까지 기억을 하시면 돼.
네.
이해돼 안 돼?
네.
어? 자, 그 다음에 이제 B로 가면 되는 거야. 그러면은 얘네들이 다 가속도가 지금 얼마야? 2m/s 제곱이란 말이야.
네.
그러니까 얘도 가속도가 2m/s 제곱이면 얘 알짜힘은 얼마가 돼?
4.
4N이 되는 거야. 그런데 얘도 역시 아래로 내려가고 있으니까 이 알짜힘이 아랫방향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지.
네.
이해됐어? 무슨 말인지?
네.
자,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로 가는 거야. 똑같은 가속도니까 얘도 2m/s 제곱이겠지?
네.
그러면 얘도 알짜힘이 얼마야? 4N인데 얘가 1로 가면 얘는 위로 가겠지?
14로.
그러니까 얘는 알짜힘을 어디로 받는 거야 지금?
위로.
위로 받는다고 보시면 되는 거야. 말뜻 이해됐어 안 됐어? 생각해봐. 10N인데 알짜힘이 2N이 나왔어.
네.
어떻게 해야 2N이 나와?
8뉴턴으로.
여기 있는 Q가 C를 자꾸 잡아당기는 힘이 얼마여야 되는 거야?
8뉴턴.
8N이 되는 거야. 그럼 요게 나오는 거야.
네.
그럼 요 실은 똑같은 실이니까 Q가 B를 잡고 잡아당기는 힘도 얼마가 돼?
8뉴턴.
8N이 나오는 거야. 이해돼?
네.
그런데 이 B 자체의 무게가 얼마야? 20N인 거잖아. B 자체의 무게가.
아, 그렇죠.
그러니까 결국은 요 B라는 물체는 28N의 힘이 작용하는 거야.
네.
근데 알짜힘이 4인 거잖아. 그러면 여기 있는 P가 B를 잡고 잡아당기는 게 얼마가 돼야 돼?
24. 24.
그럼 얘는 똑같은 실이니까 이 실이 A를 잡고 잡아당기는 것도
24뉴턴.
이해돼요? 안 돼요?
아, 이해돼요.
2kg인 거잖아. 그럼 얘 무게는 얼마가 되는 거야? 20N이 되는 거지.
음.
그럼 무게하고 요게 있으면 얘가 빼면은 4N 나오지?
네.
그럼 위로 작용하니까 힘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.